안녕하세요, 캡틴규큐입니다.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COLBOR 더블유 백 휴대용 조명에 함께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박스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전에 이 더블유 백 알 리뷰 영상을 제작할 때만 해도 조명만 달랑 출시가 되어서 이 녀석만 단독으로 사용하기가 좀 애매했었죠. 그런데 다행히도 조명의 액세서리들이 하나씩 썬포토를 통해 출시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오늘은 소프트박스 이 종 CP25와 CS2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십오라는 모델명은 제품을 펼쳤을 때 대략 이십오 센티미터의 직경이 되기 때문에 결국 굉장히 컴팩트한 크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소프트박스는 모두 COLBOR 더블유 백 혹은 더블유 백 알에만 사용 가능한 마운트로 콜보에만 사용 가능한 전용 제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라볼릭 소프트박스인 CP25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우치만 봐도 작은데 여기서 이렇게 제품 꺼내면 아주 작은 사이즈의 소프트박스가 나옵니다. 무게는 약 삼백 그램이고 길이는 고작 이십일 센티미터 밖에 되지 않습니다. 뼈대를 하나하나 펴서 고정해주면 되고요. 반대로 여기 보이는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디퓨저 안쪽은 반사가 잘 되는 리플렉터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요. 이 안쪽에 벨크로가 있어서 이 화이트 디퓨저를 여기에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 상태에서 COLBOR 더블유 백 알 조명에 붙여주시면 되고요. 자, 굉장히 컴팩트하죠. 파라볼릭 소프트박스의 특징이 빛이 사방으로 분산되는 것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뒷배경은 어둡게 유지하면서 피사체만 밝게 해줄 수 있죠. 때문에 저도 A롤을 촬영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디퓨저 덕분에 빛을 아주 소프트하게 만들어줍니다. 기존 실리콘 디퓨저와 비교했을 때 광질의 차이가 어떤지 확인해 보시죠. COLBOR 더블유 백 조명과 CP25 파라볼릭 소프트박스가 있다면 작은 방에서 A롤을 촬영하거나 인터뷰 촬영 시 휴대가 좋은 조명을 챙겨가고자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으로 잼볼 소프트박스 혹은 랜턴 소프트박스라고 명칭하는 CS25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우치에서 꺼내보면 역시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 제품이 나오고요. 무게는 CP25와 동일한 삼백 그램이고 길이는 삼십삼 센티미터로 역시 미니미한 사이즈입니다. 이 잼볼 소프트박스는 이런 식으로 눌러서 이 안쪽에 있는 고리에 걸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COLBOR 조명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. 역시 굉장히 작고 미니미하죠. 잼볼의 특징은 빛을 사방으로 분사하는 것이 특징이고 역시 소프트한 광질을 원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
기존 실리콘 디퓨저와 비교했을 때 광질의 차이를 비교해 봤습니다. 잼볼 소프트박스는 주로 데스크 위에 제품 촬영을 할 때 top-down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파라볼릭 소프트박스가 좁은 범위로 빛을 쏴주는 느낌이라면 잼볼 소프트박스는 보다 넓은 모든 방향으로 빛을 쏴주기 때문에 해당 특성을 잘 이해하시고 본인의 촬영 목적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COLBOR 더블유 백 혹은 더블유 백 알을 이미 갖고 계시거나 향후 구매 계획이시라면 두 개의 소프트박스 중에 하나는 필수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실상 이런 형태의 엘이디 조명은 디퓨저 없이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실리콘 디퓨저라도 사용하는 것이 낫고, 실리콘 디퓨저보다는 훨씬 소프트한 광질을 기대할 수 있는 파라볼릭 소프트박스나 잼볼 소프트박스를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. 다만 이러한 소프트박스를 장착을 하게 되면 광량이 상당히 저하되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서 촬영을 주로 하는 일 인 촬영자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